어서오세요, 도토리묵입니다. 이 컨텐츠로는 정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어떤 컨텐츠냐? 지난 겨울에는 시국상 하지 못했던, 그래서 너무 아쉬웠던 구경남 컨텐츠가 되겠습니다. 시즌투라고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구경남 컨텐츠 모르신 분도 있을 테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의 동계 장박 세팅이나 꼭 장박 세팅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동계 캠핑 세팅을 제가 대신 대신해서 여러분들께 구경시켜 드리는 거죠. 자, 여러분들 신청을 받을 겁니다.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에 앞서 가지고 아시겠지만 저희도 어, 이번 겨울부터 장박을 시작했습니다. 음, 저희 장박 세팅을 구경시켜 드리는 걸로 구경남 시즌 투를 한번 시작해 볼까 합니다. 저희 장박 세팅 텐트를 먼저 보여드리자면 요렇게 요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레트로스의 판테온 M, 요거는 이제 그 여기 침실 침실로 이렇게 사용할 거고, 중간에 이렇게 커넥터로 연결을 했습니다. 요거는 레트로스 허브쉘터 빅인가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는 그냥 생활 공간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 아시겠지만은 연통이 쫙 뽑아져 있죠. 펠렛 난로도 사용 중입니다. 외관을 한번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기본적으로는 이 색깔이에요. 요, 요 색깔인데 풀 루프라는 거를 지금 그 허브쉘터 빅에다가 설치를 했습니다. 아시겠지만은 텐트를 가장 가장 상하게 하는 게 바로 이 자외선이거든요. 그래서 그 자외선으로부터 조금 보호를 하고자 이 풀 루프를 씌웠는데 제법 색깔이 괜찮습니다. 카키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우레탄 창 세 개를 설치해 가지고 안에서 밖이 환하게 시원하게 보일 수 있도록 그렇게 우선 텐트 구성은 요렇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실내에 들어가서, 아, 저기 또 누가 앉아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다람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본격적으로 실내에 들어가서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하죠. 이쪽에 거실이라 그냥 생활 공간? 예, 생활 공간에 대해서 먼저 소개를 시켜드리죠. 다람쥐님.
소개시켜드릴 게 별로 없는데.
예, 좀, 좀, 예, 소개시켜드릴 게 많이 없긴 합니다.
<laughs>
위에서 아래로, 그리고 가까운 쪽에서 먼 쪽으로, 그리고 나서 침실 쪽을 소개시켜드리면 될 것 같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우선 위쪽에는 저거는 이제 저희 처음 사봤습니다. 타프팬. 타프팬하고, 그 다음에 요거는 루메나 랜턴이 되겠습니다. 우선 뭐 난로 쓰시는 분들은 타프팬 같은 걸 다 갖고 계시니까 뭐 추가로 설명을 안 드려도 될 것 같고, 없는 것보다는 낫긴 한데 저희가 이 생각했던 것만큼 그런 효과를 보여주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다람쥐님?
아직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죠.
<laughs> 네.
이게 약간 저희 텐트 구조상 여기 생활하는 공간은 굉장히 따뜻합니다. 근데 침실은 좀 달라요. 왜 그런지 제 생각이 잘못됐다는 부분을 좀 이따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 자, 입구 쪽에서 입구 쪽에서 보자면은 요거는 뭡니까, 다람쥐님?
아, 요거는 이케아에서 산 펠리통.
음, 펠리통입니다.
펠리통. 네, 그리고 여기는 <laughs> 네, 막걸리 담았던 요거 시에라, 빅 시에라 컵.
예, 저, 저거는 바로 그냥 막걸리 퍼서 먹으면 되고, 한번 통 잠깐만 열어주시겠어요?
네. 네.
요게 이십 킬로그램 한 포가 그대로 들어가죠.
조금 남아요.
그죠?
네.
이십 킬로그램 들어가고 위에 조금 남는 정도. 이게 정확하게 이케아에서는 쓰레기통으로 판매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죠?
근데 이렇게 쓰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딱.
어, 굉장히 편합니다.
네.
어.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이케아에서 산 건데 여기에 올리려고 샀어요. 처음에는 이, 이 난로 밑에 올리려고 샀는데 이거 하니까 좀 약간 균형이 잘 안 맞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요거는 요 그냥 판으로.
그래서 지금 이게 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이에요. 아홉 칸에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여섯 칸은 여기다 두고 펠렛 통 놔두고, 그 다음에 이쪽에다는 이제 펠렛을 쌓아서 두 개 딱 쌓으면 되더라고요. 아, 하나 쌓고 또 이쪽에다 하나 쌓고 그렇게 하는 정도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소화기.
어, 당연히 소화기 있어야죠.
예, 그리고 요거는 이제 솔로스토브 작은 거. 작은 거.
네, 네.
예, 그
그리고 이 펠렛통 옆으로 이제 난로가 있습니다. 저희가 처음으로 사용하는 펠렛 난로입니다. 이게 지금 굉장히 구하기 어려워졌다라고 하는데, 어, 빅토리 캠프의 기빙트리 원이라는 제품이고요. 요건 이제 송하루 캠핑장 사장님께서 지난 여름에 한번 얘기하셔가지고 그걸 기억하고 있다가, 어, 중고거래 육십이 번이 되겠습니다. 요게 이제 메인 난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거는 지금 이 생활하는 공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합니다. 이 펠릿 박스에 가득 채워놓으면 한 여섯 시간 반 정도? 그러니까 새벽 한 시에 채워놓으면 아침 일곱 시 반 정도 되면 이제 조금 거의 끝에 간당간당 한 정도 남을 정도, 그 정도로 돼가지고, 어, 이쪽 공간 난방하는 데는 전혀 문제 없고, 그리고 홀잭도 저희가 직접 뚫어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난로 자체로는 굉장히 좀 마음에 들긴 하는데 그래도 아쉬운 점이 있죠.
진짜 딱 한 가지. 여기 주전자를 지금 못 올려서 지금 약간 좀 고민을 조금 하고 있어요. 지금 얘를 어떻게 해야 되나. 예. 아, 그리고 요 테이블은 지스토브 먼저 사용할 때 그거 이제 올려놨던 테이블이고, 이제 지스토브를 잘 안 쓰니까 이것도 갖다 놨고, 얘는 이제 보구 건데 지금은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한 이천십팔 년도에 구입을 했었는데 거의 안 쓰고 이제 요거는 이제 여기서만 지금 쓰고 있어요. 그 요 지금 서클 방향은 지금 우레탄 쪽 이제 바깥쪽으로 좀 해놨거든요. 요거는 그러니까 좀 약간 좀 더 따뜻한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그거는 되게 괜찮았어요. 저희 이제 그 우레탄 창하고 펠렛 난로하고 거리가 있긴 한데, 우레탄 창을 좀 식혀주는 역할도 하고 이 뒤쪽으로 열을 이렇게 돌려가지고 앞으로 쏘는 것보다는 확실히 열이 잘 순환이 되는 것 같은 그런, 그런 느낌은 확실히 있습니다.
네. 아, 몇 번 좀 사용하다 보니까 이 위치가 제일 좋은 것 같아가지고 일단 이쪽에다 놨고, 요거는 이제 저희 집 주소를 아는 구독자님이 계세요. <laughs> 그분이 요거는 이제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근데 요것도 테이블도 못 보던 테이블인데요, 이거?
네, 요거는 그 도토리님 친구 있잖아요. 그 캠핑장 하는 친구, 거기서 하나 가져왔어요. <laughs>
그 친구가 이 똑같은 게 두 개 있더라고요. 어, 왜 두 개 있는지 모르는데 두 개 중에 하나 갖고 왔고. 그러니까 원래는 예전에 사용하던 이제 브루트 박스 있잖아요, 저거. 저거를 테이블로 사용을 했었어요. 이 테이블로 지금, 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그 높낮이가 조절돼가지고 도토리님 여기서 좀 편집을 좀 많이 하고 있는데 편집할 때 되게 좀 편한 것 같아요.
펠리칸 쿨러. 펠리칸 쿨러 있고, 또 말씀드렸죠? 전에 쓰던 테이블로 갖다가 각종 파우치로 보관하고 있는 브루트 박스. 브루트 박스 위에는 뭐 스탠리 워터저그 놔두고, 그다음에 컵이라든지 각종 조리도구, 뭐 각종 조리도구라 그래봤자 뭐 별거 없습니다. 미국에서 사온 제트보일, 요거는 이제 왜 안 쓰는지, 어, 사용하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왜 안 쓰는지 알게 됐고, 그 다음에 소토의 윈드마스터, 요거는 또 구독자님이 주신, 음, 수저통입니다. 예, 수저통 요렇게 있고, 그 옆에는 아이캠퍼의 디스코 시리즈. 그러니까 보통 여기서 다 조리, 그 다음에 식자재까지. 그리고 저희는 그냥 바닥에다 그냥 이렇게 스탠드라든지 뭐 그런 게 하나도 없습니다, 저희는. 자, 이렇게 하면은 저희 그 난로가 있는 리빙 공간을 다 살펴봤는데, 아까 제가 그 펠릿, 펠릿 놔두던데 아홉 개 이만 오천 원 주고 샀다 그랬죠? 여기 세 개는, 어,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그냥, 어, 여기다 신발 벗고 이렇게 밟고 침실로 이렇게 들어가는 공간이죠. 자, 그런데 저희가, 저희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희의 지금 유일한 난방기구는 이 펠릿, 펠릿 난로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서큘과 타프팬, 이걸로 침실까지 열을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이건 백 퍼센트 저희 오산이었습니다. 경기도 오산이었어요. 왜냐면은 이 커넥터 부분이 좀 낮아진단 말이죠. 그러니까 위에서 열을 이 커넥터를 통과시키게 하기 너무 부족합니다. 저 서큘과 타프팬으로 말이죠. 그래서 여기는 지금 상황이 어떠냐? 지금 낮이라서 괜찮습니다. 어, 밤에 되면 말이죠. 어, 완전 냉골입니다. <laughs> 완전 냉골인데, 어, 자는 데는 전혀 문제 없습니다.
전기장판하고 침낭 때문에.
야, 여러분, 저희는 전기장판 처음 쓰거든요. 요것도 이제 구독자님이 이제 알려주셔가지고 구입을 했는데, 어, 진짜 따뜻합니다. 그죠?
네.
다람쥐님 오면 여기 계속 있어요. <laughs> 예, 계속 있습니다. 어.
지지는 게 짱이야.
예, 예. 조금 춥다 싶으면은 여기 그 침실에 어떤 느낌이냐? 그 오래된 그 한옥 온돌방 있지 않습니까? 바닥은 절절 끓어. 근데 이불 밖으로 손을 딱 내면 아우 추워. 딱 그 정도. 딱 그 정도입니다. 저 펠릿 난로로는 여기 난방이 안 된다. 그래서 난방하는 방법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난방을 입으면 되지 않을까요?
침낭 요렇게 침낭 있고, 요거는 매트인데 요거 반고의 매트를 샀어요. 반고 매트를 샀는데 어, 바람이 빠지는 것 같아 가지고 에이에스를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에이에스를 한번 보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것도 음, 알밸류는 굉장히 높아 가지고 뭐 바닥에서 냉기가 올라오거나 그러진 않는데 한번 에이에스를 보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조명은 이렇게 크레모아 미니 있지 않습니까? 저거는 이제 뭐 충전을 해서 사용해야 되지만은 저희는 이제 선이 있는 거, 선 정리가 좀 난감할 것 같다. 그래가지고 저렇게 크레모아 미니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요것도 구입을 했어요. 요번에 그 시투서밋 건데 제가 그 백패킹 베개를 좀 써보니까 여기 제품이 되게 괜찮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좀 사이즈 좀 큰 걸로 하나 구입을 했고, 요거는 좀 약간 좀 좋다 그래서 샀는데 저는 아직 안 베봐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아, 요거는 프리, 사이즈는 라지 똑같아요. 근데 요거는 프리미엄이래요. 근데 왜 프리미엄인지는 모르겠어요. 어찌됐든 저희는 엑스패드 배나 베개를 좀 위주로 쓰다가 시투 서밋 거를 사봤는데 아, 괜찮더라고요. 베개는 굉장히 만족합니다. 자, 오늘은 저희의 동계 장박 세팅을 구경시켜 드렸는데, 저희는 여러분들의 동계 장박 또는 동계 캠핑 세팅이 너무 궁금합니다. 고정 댓글을 보시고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 다음에는 신청해 주신 분의 세팅을 함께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뵙죠.